네, 일간 경북신문 주간 브리핑 시간입니다. 일월 세 번째 주 시간입니다. 일월 십오일 월요일 제 일면의 주요 기사는 청탁금지법 위반 사외이사들 포스코 차기 회장 선임 안 된다는 그런 제목의 기사입니다. 이미 전주에 지난해 이제 캐나다에서 최정우 회장을 비롯한 사내외 이사들이 호화 이사회를 열었다. 이래서 이제 지금 파문이 일고 있는데, 그 중에 이제 교수 출신의 사외이사들, 이분이, 이분들이 현재 지금, 어, 차기 회장 선임을 위한 씨이오 후보 추천위원회를 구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들이 청탁금지법을 위반한 이분들이 차기 회장 후보를 선택해서는 안 되겠다, 문제가 있다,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어, 계속 이어집니다. 일월 십육일 화요일 저희, 어, 일면 기사는 전세기 타고 백두산 이천십구 년 중국서도 호화 이사회. 예, 지난해 캐나다에서 호화 이사회를 열었는데 알고 보니까 이천십구 년도에도 중국에서, 어, 포스코 최정우 회장과 사외이사들이 그 호화 이사회를 열었다는 얘기입니다. 계속 이제 파문이 이어지고 있는 거죠. 어, 전세기 타고 뭐 백두산에도 갔고, 어, 뭐 베이징에서는 고급 골프장에서 라운딩도 했고, 유명 호텔 숙박하고, 일 인당 오천만 원의 비용이 들었는데 대부분 포스코 자회사가 이제 부담을 했다는 그런 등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일월 십칠일 수요일은 포항시의회 의료 폐기물 소각장 반대 결의문 채택하라라고 이제 인근 주민들께서 주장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어, 시청 기자실에서 이제 기자회견을 했는데, 어, 주민들께서 이제 의회도 지금 왜 가만히 있느냐, 결의문을 채택해달라, 이런 요구가 되겠습니다. 이미 이제 포항시는 업체의 그 청하 쪽에 그 의료 폐기물 소각장 건에 대해서, 어, 도시계획 심의를 하면서 재심의를 했었고, 재심의 결정을 내렸었고, 그 이후에 다시 최종 이제 부결을 했던 겁니다. 그래서 업체가 이제 최종 지금 이제 행정소송을 좀 제기했고, 그것이 다음 달 초쯤에 아마 일 심 발표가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나올 것 같은데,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주민들이 이제 다시 나선 겁니다. 왜 의회는 가만히 있느냐? 지난번 얼마 전에 그때 나왔을 때는 의회하고 그 북구 우리 국회의원께서는 절대로 주민들이 반대하면 안 된다고 하지 않았느냐. 근데 지금 뭐 다 이렇게 업체가 행정소송까지 걸어가지고 지금 잘못하면 될 수도 있는 상황까지 가고 있는데 왜 의회에서 가만히 있느냐. 공식적으로 반대 결의문을 채택해달라. 다른 지역처럼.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일월 십팔일 목요일은 포스코 최정우 회장 아르헨티나 그 출장엔 후추위 인사까지 동행했었다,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작년엔 캐나다에서 호화 이사회를 열었고 이천십구 년에는 중국에서 호화 이사를 열었고 그랬는데 이천이십이 년 아르헨티나 리튬 공장 착공식에는 후추위 인사, 현재 이제 차기 회장 선임을 위한 그 위원회가 되겠습니다. 그 후추위 인사를 데리고 출장까지 갔다 왔었다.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냐, 이런 얘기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날 한 가지 더 볼 내용은 이제 경주세무서 탈세조사 봐주기 의혹, 이런 제목이 있습니다. 한 주민께서 이제 경주세무서에다가 어떤 업체에 탈세 제보를 했습니다. 그 업체로부터 큰 피해를 입었다고 제대로 조사를 하고 강력하게 처벌을 해달라 하는 그런 요구를 하셨는데 경주세무서가 제대로 조사를 안 했다 하는 의혹이 제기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본인하고 관계된 것만 해도 한 오억여 원의 탈세가 될 것 같은데 현재 경주세무서에서는 한 삼억 원 정도로 축소를 해서 그것만 조사를 한 것 같다, 이런 의혹이 되겠습니다. 더구나 이분의 주장은 자기와 같은 그런 수법, 어떤 수법이냐면 이제 실제로 물건은 주고받지 않고 허위 그 매출 자료만 발행하는 겁니다. 발행한 다음에 그에 따라서 이제 물품 대금을 준다는 명목으로 상대편 업체의 그 통장에다 돈을 주고 나서는 그 통장에서 자기가 돈을 찾아서 자기 마음대로 썼다, 이런 내용입니다. 어, 그런 거를 자기뿐만 아니라 여러 업체한테서도 그런 행위를 했고 그런 수법을 썼고 대신 그, 그런 돈을 자기가 받아서 수천만 원도 찾아다 줬는데 그런 거는 아예 조사도 안 한 것 같다. 더구나 이런 업체 대표가 한 십여 년 훨씬 넘게 사업을 하면서 아마 탈세 금액은 한 백억대가 넘지 않겠느냐, 이렇게 좀 주장하고 계시는데 이것 또한 전혀, 어, 경주세무서에서는 조사를 안 한 것 같다, 이런 주장입니다. 더구나 이런 과정에서, 어, 이 탈세 제보한 내용을 상대편 업체 대표가 알고 수차례 찾아와서 이분을 협박하고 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경주세무서의 그 제보자 신원 보호하는 그런 시스템에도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냐 하고 이렇게 주장하고 계십니다. 마지막으로 일월 십구일 금요일에는 천연기념물 포항 달전리 주상절리 사실상 방치되고 있다, 이런 내용입니다. 포항 달전 쪽에 지금 주상절리가 있습니다. 상당히 어떤 관광자원으로도 큰, 어, 가치가 있는 걸로 지금 보여지는데, 다른 지역 같은 경주나 뭐 다른 지역 같은 경우에는 이걸 뭐 여러 가지 관광 자원화 해가지고 관광도 활성화하고 지역 경제도 크게 도움을 받고 있는 상황인데, 포항 같은 경우에는 이십 년 전에 지정이 됐는데 거의 뭐 이십 년 넘도록 그대로 지금 그대로 뭐 관리도 제대로 안 되고 있고 변화된 것이 없다는 겁니다.
어, 그래서 문제가 있다 이런 식이고, 어, 이에 대해서 이제 포항시 입장을 그 앞에 이제 사유지가 큰 사유지가 있는데 이 사유지를 매입해야지 어떤, 어, 인프라를 개선한다든지 어떤, 어, 부대시설이라든지 여러 가지를 할 수가 있는데 이거를 너무 과대하게 좀 가격을, 부지 가격을 요구하고 있어서 매입을 못해서 지금 그런 상황이다라고 답변했다고.